친구들 안녕! 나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는 중근이라고 해.
난 해철이라고 그래.
요즘에 K-팝과 한류 드라마를 보면서 우리나라에 한번 좀 와보고 싶어하는 외국인 친구들 정말 많다고 들었어.
그래서 우리나라에 놀러 왔을 때 잘 적응할 수 있는 팁을 알려줄게. 우리나라로 놀러와!
놀러와! 먼저 우리나라에서는 굳이 시간과 돈을 들이지 않아도 결혼만 하면 아주 다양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어.
여보, 나 친정 갔다가 내일 모레 온다.
밥은?
곰탕 끓여놨어.
또!
One food 다이어트,
여보, 나 출근해야 되는데 밥은? 아, 아 여보 나왔어. 아, 점심 먹고 한 끼를 못 먹었네. 나 밥 좀 줘.
이 시간까지 밥도 안 먹고 뭐 했어?
미안해.
일일 일식 다이어트,
여보, 아휴, 요거 좀, 응? 쫙 마셔봐.
아유, 당신밖에 없다니까.
내가 한약 좀 다려왔는데 이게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네.
한방 다이어트까지. 어때? 정말 살이 쪽쪽 빠지겠지?
미식가의 나라 이태리 친구들 어서와! 눈칫밥으로 일일 일식 해보기는 처음이지? 이렇게 다이어트 코치가 많은 대한민국으로 놀러와!
놀러와! 자, 다음으로 우리나라는 영화 속 캐릭터들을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나라야. 한국의 연인들만 보더라도 아주 다양한 캐릭터를 만나볼 수가 있어.
자기 아이스크림 먹자.
어, 아이스크림 뭐야? 안에 반지 있는 거 아니야? 반지 어딨어? 내 반지 어딨어?
골룸,
자기야, 나 이거 먹여줘.
이거 먹여줘.
저거 갖다 줘. 나 업어줘.
아바타,
자기야, 나 마스카라도 하고 립스틱 색깔 바꿨는데 어때? 귀엽지? 사랑스럽지?
어, 인형 같아.
처키까지. 어때? 정말 영화 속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지?
헐리우드가 있는 미국 친구들 어서와! 엑소시스트보다 무서운 내 여자친구는 처음이지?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가 있는 대한민국으로 놀러와!
놀러와! 자, 다음으로 우리나라 어른들은 정말 굉장한 능력자들이야. 자, 봐봐. 요즘에는 이렇게 많은 스펙을 가지고도 취업이 안 되지만 옛날에는 일종 보통 운전면허증만 가지고 있어도 대기업에 취직을 했대. 어때? 정말 능력 있지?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많은 스펙을 가지고도 왜 취업이 안 되냐고? 이 능력 있는 어른들 말씀으로는 그게 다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래. 응? 근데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는데 어떡하냐고? 그럴 땐 노력을 하면 돼. 그러면 온 우주가 나서서 너희들을 도와줄 거야. 어때? 취업 걱정 안 해도 되겠지?
우주과학이 발전한 러시아 친구들 어서와! 별자리는 찾았는데 정작 내 일자리를 못 찾은 건 처음 봤지? 이렇게 지혜로운 어른들이 계신 대한민국으로 놀러와!
놀러와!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언어 한국어의 위대한 팁을 알려줄게. 한국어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너희는 친구가 소개팅을 다녀와서 소개팅 여자의 사진을 보여줬는데 생각보다 별로일 땐
What? Did you say she's beautiful? No, I don't think so, man.
이렇게 얘기하잖아. 하지만 한국에선
예쁘지 않냐? 김태희 닮았지?
미친.
이거 하면 돼!
어때? 이 정도 팁이면 놀러도 되겠지? 이렇게 재밌고 신기한 대한민국으로
놀러와!